꾸꾸 놀이터.
안녕하세요. 꾸꾸놀이터예요. 오늘은 우산을 그려볼 거예요. 먼저 우산의 천 부분을 반으로 나누어 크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언덕처럼 아랫부분도 그려 넣어줄게요. 위쪽으로 작은 언덕을 하나 더 그려 넣어주세요. 우산의 끝부분도 그려 넣어줄게요. 뾰족하게. 길쭉한 우산의 기둥을 그려 넣어주고 지팡이처럼 우산 손잡이도 그려 넣어주세요. 우산의 끝부분에서 모일 수 있도록 선을 그어주고 동글동글 구슬을 달아볼게요. 이번엔 얇은 펜으로 동글동글 작은 구슬도 그려 넣어주세요. 자, 이제 우산의 무늬를 그려 넣어볼까요? 꾸꾸는 하트 모양을 그려 넣었어요. 친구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무늬로 꾸며보아요. 곰돌이 무늬, 별 모양 무늬, 토끼 무늬. 우와, 세상에는 다양한 무늬가 아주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산과 빠질 수 없는 게 빗방울이겠죠? 남은 부분에 빗방울을 그려넣고 여러 가지 얼굴 표정의 빗방울을 그려 넣어 볼게요. 웃고 있는 표정, 울고 있는 표정, 찡그린 표정, 스마일 표정 등 다양하게 그려보아요. 노란색과 분홍색으로 하트 무늬를 먼저 색칠해 볼게요. 친구들도 좋아하는 색으로 자기가 그린 무늬를 한번 꼼꼼하게 색칠해 보세요. 꾸꾸는 오늘 하트가 너무 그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산 무늬를 하트로 하였답니다.
이번엔 하늘색으로 하트 무늬가 있는 바탕 부분을 색칠할 거예요. 하트 주변을 먼저 그린 다음 색을 채워주면 바탕을 색칠할 때 조금 쉬울 거예요. 친구들이 열심히 그린 무늬에 색이 튀어나가면 속상하겠죠? 그러니 속도를 조금 낮추어서 천천히 그려볼게요. 바탕 색깔 역시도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채워나가면 될 거예요. 친구들은 무슨 색으로 했는지 궁금하네요. 우산 끝부분을 색칠하고 노란색으로 우산의 남은 바탕 부분도 색칠해 볼게요. 그런 다음 우산의 기둥 부분과 손잡이 부분을 고동색으로 색칠해 보아요. 하늘색으로 우산 끝에 달려있는 큰 구슬, 작은 구슬 장식들도 색칠해 나갈게요. 투명한 물방울은 연한 하늘색, 하늘색, 파랑색으로 테두리 부분만 선을 그어주세요. 꼭 색을 다 채우지 않아도 좋아요. 우산 그리기 완성! 다음에 만나요.
안녕!